굿모닝 제나님들, 십이월 삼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금성과 디슈바 그리고 아크라브가 회합을 하며 내일까지 영향을 주는데요. 순진한 척하며 의문스럽게 자신을 감추던 사람들에게 좋은 기회가 찾아옵니다. 내숭여왕, 이성과 동성을 대할 때 온도차가 급격한 사람, 자기 속내는 전혀 안 비추면서 남 얘기만 살살 끌어내거나 사회적 가면을 완벽히 장착한 사람들에게 찾아온다는 뜻인데요. 이게 어우 재수없어 할 일이 아니라 오늘 적어도 평상시와는 좀 다르지만 우리도 또한 이러한 attitude를 장착해 보라는 의미거든요. 오늘 누군가를 만난다면 평소에 솔직함, 털털함, 최강 친화력 이런 거 좀 다 숨겨두시고 조금은 감추듯 절제해 보자고요. 적당한 욕심과 겸손함이 만나 금전적 성공으로 이어지는 구조라는 거 꼭 기억하셔서 기회 잡으실 수 있기를 응원하며 오늘의 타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시는 카드의 뒷면을 보시고 가장 먼저 눈길이 가는 카드를 선택해 주세요. 시간 드리도록 할게요. 카드 뒷면만으로 선택이 어려우신 제나님들 컬러 스탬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부터 분홍색, 초록색, 노란색, 파란색입니다. 선택 마치셨다면 번호 공개하도록 할게요. 왼쪽부터 삼 번, 이 번, 사 번, 일 번 순으로 리딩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선택 마치신 우리 제나님들 아래 타임스탬프나 챕터로 이동하셔서 선택하신 카드나 컬러, 번호에 해당하는 리딩 들어주시고 저는 카드 정리 후에 순서대로 일 번부터 리딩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먼저 첫 번째 파란색을 선택해 주신 우리 일 번 제나님들 오늘의 타로 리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란 제나님들의 오늘의 타로 카드 The Star 카드가 나오네요. 자, 스타, 별이잖아요. 자, 별이 의미를 하는 건 우리가 꾸는 꿈, 어떤 희망, 뭔가 동경하는 삶, 그리고 약간 행운적인 요소, 그리고 행복한 것, 그리고 약간은 비현실적이야. 아직 내 손 안에 들어와 있지는 않지만 굉장히 낙천적으로 어떤 환상을 꿈꾸는 그러한 상황들을 의미를 해요. 자, 우리 파란 제나님들 평상시 내가 되게 꿈꾸던 것과 어, 뭔가 한 발 가까워진 듯한 걸 경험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겠고, 개중에는 정말 그것과 관련된 걸 내 이 별을 내 가슴에 품게 되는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 제가 오늘 오프닝 멘트에서 말씀드렸잖아요. 약간 조금은 이렇게 좀 날 좀 잘 감추는 사람에게 되게 좋은 기회가 오고, 적당한 욕심과 겸손함이 만났을 때 그게 굉장히 좋은 방향으로 이어지는 때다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내 꿈과 내 희망하는 것과 내가 평상시 바라던 것과 관련하여 오늘 내가 그것을 좀 취하거나 조금 더 가까워지려고 한다면 오늘은 나를 다 이렇게 오픈하는 것보다는 조금은 더 감추고 뭔가 속내를 안 드러내는 거, 어, 저 저거 너무 갖고 싶어요가 아니라 어, 정말 갖고 싶은 그 마음을 꾹꾹 눌러 참으면서 무언가 어떻게 다르게 표현함으로 인하여 그걸 내 손 안에 넣을 수 있는 아주 좀 고단수가 아, 필요한 날이다. 그러나 그렇게 한다면 분명히 그 꿈에 더 가까워질 수 있는 날이다라는 점 꼭 기억하셔서 되도록이면 꼭 그 기회를, 그 별을 내 가슴에 품을 수 있기를 아, 응원을 하는데요. 자, 조언 카드가 일 번 남자의 생각 카드가 나오죠. 자, 멀리 길게 내다봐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당장 내가 이 내 눈앞에 이 이게 눈이 멀어서 꼭 길게 가야 더 큰 걸 얻어낼 수 있는 관계를 이쯤에서 그냥 어, 끝내는 뭐 이런 우를 범하거나 이런 거 하지 말라는 얘기인 거죠. 그러니까 나무를 보지 말고 숲을 봐라. 크고 넓고 길게 멀리 그렇게 본다라고 한다면, 왜 별도 우리가 손만 뻗으면 잡을 수 있지 않잖아요. 멀리 있죠. 높이 있고. 그러나 꿈을 꾸는 자 결국은 그 꿈을 이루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별도 멀리 높이 있는 것처럼 우리도 멀리 길게 내다보고 조금은 조급함을 좀 내려놓고 천천히 그 무언가를 얻기 위해서 굉장히 좀 밑작업을 탄탄하게 한다라고 한다면 반드시 그 별을 내 손 안에 품게 되리라. 오늘이 아니더라도 말이죠. 그것 꼭 기억하셔서 꼭 난 오늘 안에 품을 거야 이런 마음보다는 꼭 멀리 길게 가지고 가서 정말 하필 그 여러 가지 별 중에서도 내가 제일 원했던 그 별을 가슴에 품을 수 있으시기를 응원합니다. 자, 그때 함께하면 좋은 컬러 초코 브라운 컬러 드리도록 할게요. 파란색을 선택해 주신 일 번 제나님들 오늘의 타로 리딩이었습니다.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 자, 초록색을 선택해 주신 이 번 제나님들 오늘의 타로 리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초록 제나님들의 오늘의 타로 카드는 Queen of Cups 카드. 자, Queen of Cups는요, 컵을 든 여왕님이시잖아요. 컵은 감정이란 말이죠. 내 감정을 들었는데 하필이면 여왕님이야. 자, 여왕님이면 좋은 거 아닌가요? 좋죠. 다 갖추신 분이시니까. 근데 이 여왕님이 굉장히 선한 영향력을 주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모든 걸 내가 가진 것들을 아낌없이 다 퍼줬단 말이죠.
근데 세상이 어디 그렇던가요? 그렇게 퍼주면 그렇게 퍼주는 걸 되게 당연하다는 듯이 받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하물며 심지어 왜 이거밖에 안 주냐고, 더 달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세상이죠. 그러다 보니 난 되게 선한 마음에서 좋은 의미로 어 굉장히 좀 이렇게 내주었더니 음 약간 적반하장 뭐 이런 것들에 이렇게 좀 맞부딪히게 되면서 약간 상처도 있고 어, 마음의 문을 닫아야 되나, 이제 그만해야 되나, 약간 이런 생각을 하게 될 수도 있는 그런 카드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약간 예민하고 우울하고 상처받을 수도 있다. 자, 물론 다 그렇다라는 거 아니에요. 난 대인배라서 아유 원래 세상에 다 그렇죠 뭐 그러거나 말거나 나는 내가 준 걸로서 만족해요, 이렇게 또 여기신다라고 하면 어, 그 어떤 상처거리가 와도 다 반사 반사 튕겨져 나가고 괜찮아요. 그러나 그 워낙 야리야리하신 분들이라서 마음이 여려서 상처가 어, 난 왜 이렇게 좋은 뜻으로 했는데 내 뜻을 못 알아주고 저러지? 라고 하면서 상처를 받을 수 있다. 즉 다시 요약하자면 나는 되게 선의로 좋은 무언가를 했는데 상대의 반응에 좀 내가 약간 응? 응? 이럴 수 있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오늘 내가 무언가를 기대해서 이렇게 뭔가의 선의를 베푸는 거는 하지 말자. 그냥 상대가 무뚝뚝하든 당연하게 받아먹든 더 달라고 난리를 치든 무슨 진상짓을 하든 나는 주는 그 자체에 내 어떤 그 목적한 바가 다다라고 한다면 주셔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고 한다면 내가 상처받을 것 같고 뭔가 기대하는 피드백이 있다라고 한다면 안 하는 게 차라리 낫다라는 거죠. 어, 내가 이거 해주면 제가 되게 고마워하겠지? 라고 생각이 나도 모르게 은연중에 있었는데 상대방이 그냥 되게 뚱해. 그럼 내가 다시 해주나 봐라. 그러면 주고도 음, 내가 이게 준 어떤 선의 그리고 어떤 선한 영향력 이런 거 하나도 없어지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럴 때는 차라리 안 주는 게 낫다라는 거죠. 왜 우리가 정말 친한 사이에서는 또 돈 거래는 하지 말라고 하잖아요. 근데 그 돈을 내어줄 때 음, 그냥 안 받아도 어, 내가 얘한테는 그냥 음, 괜찮아, 이 정도의 믿음 정도는 있어 라는 그런 마음이 있을 때에는 내어주라고 하죠. 근데 그게 아니고 어, 반드시 이걸 내가 주고 내가 이거 꼭 받아야 되고 이자까지 꼭 받아야 되고 이런 마음으로 하게 된다라고 하면 오히려 그냥 안 주고받는 게 훨씬 더 그 에너지가 더 좋은 거다라는 얘기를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 우리 이 Queen of Cups 카드는 좀 그런 면에 있어서 내가 오늘 좀 음, 어떤 상대의 반응에 조금 영향을 받을 것 같다. 그럼 하지 말자라는 거예요. 자, 아, 좋은 카드가 악마 카드가 나옵니다. 자, 이 악마 카드는요, <laughs> 그 인간의 가장 그 아킬레스건 같은 거. 그러니까 이게 사람마다 다 다를 거잖아요. 어, 나는 좀 이렇게 뭔가 해줬을 때 되게 고마워, 어, 네가 최고야, 이런 소리 듣는 게 너무 좋아요. 나 인정받는 인정 욕구가 되게 커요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아, 저는 남들보다 좀, 어, 되게 좀 좀 질투, 욕심도 좀 많고 그래가지고 어, 남이 나보다 잘 나가는 그 꼬라지 못 봐요. 나 그럼 배가 너무 아파서 잠 못 자요. 뭐 이런 사람도 있을 수 있겠고 다 다를 거 아니야, 그 아킬레스건이. 근데 제가 오늘 오프닝에서 그랬죠. 적당한 욕심과 겸손함이 만나서 그게 금전적으로 성공하는 그런 지금 때다, 구조다. 그러니까 적당히 욕심도 부려야 되고 거기 플러스 겸손함까지. 그러니까 사실 다 굉장히 좀 고수의 스멜이 좀 풍겨야 되는 때인 건데 얘는 욕심만 좀 많이 나오는 애란 말이죠. 겸손함 따위는 없는 애잖아요. 악마가 무슨 겸손함이 있어. 아, 지가 세상에서 제일 잘났다라고 생각하는 애인데, 그러니까 결국에 적당한 욕심 플러스 겸손함이 만나야 그게 좋은 결과를 냈는데 얘는 음, 욕심만 좀 많이 올라올 수 있어서 겸손함이 부족함으로 인해서 그게 곧 상처로 돌아올 수 있음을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결국 내가 무언가를 내어줄 때 이게 이것 또한 내 욕심이 아닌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왜 우리가 뭐 누, 내가 너를 이렇게까지 사랑했는데 어떻게 네가 나한테 이럴 수 있어. 자, 근데 그거는 내 방식인 거고 상대가 원하는 방식이 아니었다라고 하면 내가 그렇게 막 열일을 쏟아부은 게 아무 의미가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이게 과연 내 욕심이 아닌 것인가, 어, 아, 나조차라고 이걸 했던 게 아닌가, 뭐 좀 이런 걸 좀 생각해 본다라고 한다면 상처받을 일도 사실은 없을 수 있겠죠. 자, 어찌 되었건 오늘은 어, 매사 적당한 욕심 플러스 겸손함이 뒷받침이 되어 주어야 성공적인 어떤 결과물로 이어진다라는 것. 그렇기 때문에 내 안에 이 악마, 욕심이 막 드글드글드글드글 올라올 때 그걸 겸손함으로 찍어 누를 수 있는 그런 좀 약간의 어떤 나, 내 안에 그 단단한 힘이 좀 좀 아주 매우 많이 필요한 날이 되겠다. 그래야 상처도 입지 않고 나의 어떤 그 선한 의지도 세상에 제대로 그 흩뿌려질 수 있고 상대에게도 제대로 전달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네요. 그때 함께하면 좋은 컬러 yellow warm tone 컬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초록색을 선택해 주신 이 번 제나님들 오늘의 타로 리딩이었어요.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 자, 분홍색을 선택해 주신 삼 번 제나님들 오늘의 타로 리딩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우리 분홍제나님들의 오늘의 타로 카드는 King of Wands 카드가 나왔네요. I'm still hungry 카드라고 얘기를 하죠. 자, Wands는 일이고 열정이에요. 내가 이 킹이기 때문에 왕, 가장 꼭대기까지 다 올라왔어요. 내가 일로서 할 수 있을 만큼 다 했어. 열정을 가지고 뭔가를 매달릴 수 있을 만큼 다 했어. 근데 나는 아직도 배가 고프대요. 이 정도에 만족 못 하겠대요. 더 하겠다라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오늘의 목표했던 바가 있었다라고 볼게요. 얘를 운동으로 예를 든다라고 한다면 요즘에 이제 러닝이 열풍이니까 어, 나 오늘 오 킬로미터를 뛰겠어.
라고 해서 이 추운 날씨에 오 킬로미터를 뛰었단 말이에요. 근데 왠지 오늘 이 내 몸이 막 팔팔 나르면서 이 체력적으로 아직도 좀 더 뛰어도 될 것 같아. 그래서 어 원래 오 킬로미터가 목표였지만 어 한 이 킬로미터 아니면 삼 킬로미터 조금 될 수 있는 데까지 한번 더 뛰어보자. 막 이런 의욕을 품는다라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건 그렇게 오버가 된 게 나중에 이제 문제가 될 수가 있겠죠. 내일 아침에 이제 끙끙 열이 나면서 몸이 아프거나 근육통을 동반하거나 이럴 수 있다라는 부분이 또 잇따를 수 있겠고, 그게 운동이라 나 혼자 하는 거면 다행이지만 일적인 부분이라던가 다른 뭐 열정을 불태우는 부분에 있어서 함께하는 사람이 있다라고 한다면 다른 사람들은 어 이제 끝났으니까 좀 내려놓고 뭔가 마무리해놓고 쉬려고 했는데 또 뭘 일을 하자고 계속 하자라고 그러면 당연히 불만이 있을 수 있겠죠. 자, 제가 오늘 오프닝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지금 시기 자체가 적당한 욕심과 겸손함이 만났을 때 성공으로 이어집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적당한 욕심보다 얘는 과할 수 있는 애란 말이죠. 그리고 나 혼자 하는 거면 상관없어. 그 데미지도 나 혼자 겪으면 돼. 근데 함께하는 사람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 사람들의 어떤 컨디션이나 어, 속도도 좀 봐줘야 될 거잖아요. 나만, 어, 나만 이렇게 막 열정적으로 나만 뜨겁다라고 해서 그대로 진행시키다가 뭔가 나중에 더 큰 걸 잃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 이 열정을 불태운 게 플러스가 되는 게 아닐 수 있다라는 거죠. 적당한 욕심과 겸손함, 이걸 오늘 좀 하루 종일 머릿속에 넣어두신다라고 한다면 막 올라오려고 할 때 아니다, 여기 적당함을 좀 넘어서는구나, 겸손함을 갖추자, 이렇게 좀 눌러줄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자, 우리 조언 카드가 여자의 생각 카드가 나옵니다. 자, 이 카드는요, 좀 더 세밀하고 꼼꼼하게 살펴서 봐라 라는 의미예요. 즉, 아, 뭐가 마무리가 됐다라고 해서 어, 야, 내가 열정이 더 끌어오른다라고 해서 뭘 더 한다라든가, 자, 아까 그 다시 예를 돌아가서 오 킬로미터를 뛰었어요. 근데 몸이 오늘따라 막 컨디션 너무 좋아. 한 이, 삼 킬로미터 더 거뜬하게 뛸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내가 오늘 오전에 되게 되게 중요한 미팅 약속이 있다라는 거. 그 미팅이 굉장히 아주 이 십이월에 뭔가 큰 중요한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미팅이다 라고 한다면 지금 내 몸 컨디션 좋다라고 해서 오버를 해서 있다가 그 미팅에 영향을 주거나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큰일 나겠죠. 어, 뭐 일적인 부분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자, 끝났으니까 또 빨리 그거 이걸로 더 더해. 아, 물 들어왔을 때 노져야 돼. 막 이렇게 해가지고서 욕심으로 어, 뭔가를 급하게 서둘러서 하다가 아, 꼼꼼하게 뭔가를 살펴야 하는 부분들을 놓치고 지나가게 되면 다시 돌아와서 해야 되니까 일이 더 커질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열정적인 거 좋습니다. 에너지 넘치는 거 좋아요. 이게 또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주게 된다라면 더할 나위 없이 좋지만 그것이 적당선을 넘는 그 순간 어, 굉장히 큰 <laughs> 어, 어, 좀 아주 내가 감당하기에 조금 스트레스 받을 수도 있을 만한 피드백이 올 수도 있으니 모든 적당한 선에서의 욕심과 겸손함을 좀 갖출 수 있을 어떤 그런 절제력을 좀 지닌다면 대단히 좋은 결과로 종결이 되는 오늘이겠다라는 부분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자, 그때 함께하면 좋은 컬러 로즈 투톤 컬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홍색을 선택해 주신 삼 번 제나님들 오늘의 타로 리딩이었어요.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 자, 노란색을 선택해 주신 사 번 제나님들 오늘의 타로 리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노란 제나님들의 오늘의 타로 카드는 오, 황제 카드가 나오네요. 일단 아, 메이저 카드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영향력이 강하겠다. 황제는 어떤가요? 어, 굉장히 제일 top에 있는 분이시잖아요. 대단히 보수적이고 권위적이고 규율과 책임감을 중시하시고 카리스마도 있고 그 어떤 한 나라를 이끌어가야 되다 보니까 고집도 있고 약간 꼰대스럽기도 한 존재입니다. 그러나 힘이 갖춰져 있기 때문에 내가 하고자 하는 바를 강력하게 끌고 나가는 그런 사람이죠. 자, 오늘 오프닝에서 제가 오늘은 조금은 내 속내를 내비치지 말고 적당한 욕심과 겸손함을 잘 조화시킨다면 대단히 성공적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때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근데 이 왕이 겸손하기 쉽지 않잖아요. 어, 가장 높은 곳에 있는 가장 어떤 힘의 끝판왕인데, 자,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걸 막 과시하거나 막 드러내거나 내 힘을 막 드러내놓거나 오늘은 그러기에는 우리 노란 제나님들이 갖고 있는 힘과 재주가 많을지라도 조금은 좀 들여내놓고 귀를 열고 마음을 열고 좀 들어주려고 하고 수용적인 자세를 갖출 수 있다라고 한다면 거기에 플러스 적당한 욕심이니까 우리 왕으로서 내가 욕심낼 수 있는 그 선을 지킨 욕심은 분명히 들어가야겠죠. 하지만 거기에 그런 어떤 굉장히 좀 어, 성숙한 그런 겸손함까지 갖출 수 있는 그런 왕의 어떤 에너지라고 한다면 우리 노란제나님들은 오늘 세상을 호령할 수도 있는 그런 강력한 어떤 뭔가 무기를 장착한 하루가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카드의 흐름입니다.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 우리 호로스코프 카드는 우리 어, 황제님께 어떤 조언을 해주실지. 자, 십삼 번 카드를 조언으로 주시네요. 자, 이 십삼 번 카드는 느낌이 행복 평안 카드라는 어, 카드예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렇게 먹고 마시고 즐겁게 이런 거, 우리가 다 사실 사는 게 뭐 막 엄청 그 진짜 저도 뭐 엄청 부자는 아니지만 그 진짜 부자이신 분들에게도 이렇게 물어보면 어, 뭐 남들 먹는 만큼 먹고 그냥 다 비슷해요 라고 하지, 뭐 진짜 삼시세끼를 다 산의 진미를 먹고 막 아니면 뭐 다섯 개, 여섯 개를 먹고 이러지 않잖아요. 대부분 사람들 다 비슷하죠. 단지 이제 그런 어떤 이 재물적으로 좀 풍요로우신 분들은 뭔가 먹거리를 살 때 이럴 때 어떤 이런 가격을 보고 구입을 하거나 이런 게 아니라 어떤 질이라든가 뭐 이런 원산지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보고 구입을 해서 좋은 먹거리를 가지고 해서 먹는다라는 좀 차이점, 그리고 어떤 돈을 쓰는 데 있어서의 스트레스를 좀 덜 받는다라는 그런 차이점 정도 있는 거죠. 그리고 물질적으로 풍요하고 정신적으로 행복하고 뭐 이런 것들이 사실은 그냥 뭐 우리 어차피 갈 때에는, 하늘로 돌아갈 때에는 아무것도 손에 못 쥐고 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적당히 내 좋아하는 사람들과 먹고 싶은 거 먹고 행복, 정신적으로 안정적이고 행복하고, 그게 진짜 행복하고 평안한 거잖아요. 막 엄청나게 막, 막 더 부를 막 축적해야 돼. 나는 이걸 이만큼 해야 돼. 남들보다 잘 살아야 돼. 이거 사실 우리 그 마지막 돌아갈 때 아무 의미 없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그 행복하고 평안할 수 있는 것에 대한, 그래서 좀 내가 내려놓을 수도 있고, 그래서 적당한 욕심이라고 아까 표현을 했잖아요. 사실 왕이라고 한다면 할 수 있는 거 다 할 수 있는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그거를 내가 적당선에서 선을 지켜서 욕심과 겸손함을 갖출 수 있다라는 그런 절제력을 갖췄다면 그런 사람들에게 진짜 복이 더 크게 내려지지 않을까요? 왜냐하면 어떤 그런 선을 지킨 행복과 평안에 대한 어떤 깨우침이 있기 때문인 거죠. 자, 아, 이 카드가 나왔을 때는요, 내가 조금 과하게 먹거나 그래서 탈이 나거나 뭐 과식, 과음, 그다음에 음, 과, 음주를 과하게 하는 걸 뭐라고 하죠? 아, 아무튼 <laughs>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 어, 아무튼 그렇게 과하게 뭔가를 함으로 인해서 탈나는 그런 부분들만 조금 조심한다라고 한다면 다 좋다. 결국 그 말이 뭔가요? 적당한 욕심인 거죠. 예, 맛있는 거 나왔다라고 해도 아, 요 정도 먹었고 요 정도 배불렀으면 음, 이제 그만. 아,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좀 양보도 해주고 뭐 이런 것들이 되게 좋은 거지. 어, 이런 거 이것도 언제 먹을지 몰라. 막 이래서 막 계속 내가 다 욕심내서 먹으면 결국 돼지 되는 거, 그리고 <laughs> 탈나는 거, 몸에 걱정, 몸에도 별로 그렇게 건강에도 좋지 않은 것밖에 안 남잖아요. 그러니까 매사에 꼭 먹는 걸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매사에 적당한 그 선을 지키는 그 욕심과 겸손함, 그 부분에 오늘 좀 어, 내가 이 힘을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에 대한 걸 조금은 심도 깊게 생각해 본다라고 한다면 나뿐만 아니라 나와 내 주변 사람까지 다 같이 행복하고 평안한 하루를 보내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때 함께하면 좋은 컬러 민트 컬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란색을 선택해 주신 사 번 제나님들, 오늘의 타로 리딩이었어요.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